안녕하세요, 딥가든입니다. 저희가 오늘 급하게 영상을 올려야 될 것 같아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 제가 지금 너무 힘들어가지고 <laughs> 제가 예전에 식물을 조그만 거를 택배를 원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한두 분 해 쌌었는데 이게 포장이 생각보다 너무 힘들고 시간이 많이 소요돼서 그냥 안 했어요. 진행을 안 하고 그 이후로는 제가 택배를 보내본 적이 없고 지금 이제 5년 차가 넘어가는데 이거를 이제 전국에서 원하시고 되게 반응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에 이걸 했는데 저는 나름대로 굉장히 꼼꼼하게 포장을 한다고 했는데 이게 화분이 깨져서 오신 분들이 지금 연락이 두세 분씩 계속 오고 있어요. 근데 저는 너무 깜짝 놀란 게 뽁뽁이가 아니고 튜브식으로 된 거를 담아가지고 충분히 안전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제 착각이었던 것 같아요. 했는데 이거 포장하는데 거의 막 20, 30분씩 소요하면서 이거를 준비했는데 너무 그렇게 깨져서 왔다고 하신 걸 보고 깜짝 놀라기도 하고 저도 지금 너무 당황스러워가지고 일단은 저희가 얘는 조금 짧은데 또 5년생은 좀 키가 요만하기 때문에 이 택배 박스가 800mm가 돼야 돼서 큰 사이즈 기성 택배를 찾으려고 하니까 찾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800짜리 택배 파는 곳을 해가지고 급하게 구했는데 받아보니까 이렇게 얇더라고요. 그래서 아, 너무 얇은데 다음에 할 때는 주문 제작을 해야겠다 생각하고 최대한 <laughs> 포장을 정말 나름대로 막 새벽부터 나와서 막 했는데 받아보신 분들이 이제 깨진 걸 받아보셔가지고 이제 너무 당연히 엄청 기대를 하셨을 거고 오래 기다리셨는데 너무 많이 실망을 하셨을 것 같아서 너무너무 죄송하고 저도 이제 막 수업도 있고 저희 매장 손님들도 있고 막 하니까 중간중간에 이제 답변을 해드려야 되고 막 하는데 답변이 좀 늦어지기도 하고 해서 지금 <laughs> 너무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몰라서 일단은 저희가 화분이 없어요. 그 화분을 저희가 서울에서 가져왔는데 그걸 제가 다 가져온 거라서 없기 때문에 그 화분이 예뻐서 주문을 하셨을 텐데 저희가 일단은 그 화분은 없고 3편에 준비할 걸로 이 화분을 준비했어요. 사이즈가 비슷하고 이제 얘는 조금 더 모양이 디테일한 게 있고 윗부분이 넓어서 식재하기가 좀 더 쉽고 되게 예뻐요. 그래서 얘가 가격은 똑같거든요. 얘가 25,000원인데 이거를 제가 지금 서울에다가 30개를 주문을 해놨어요. 그래서 명절 지나고 받으려고 하고 있고, 왜냐면 제가 또 명절을 전혀 생각을 못 해가지고 명절 전에는 이제 택배가 예약이 안 된다 그래요. 왜냐면 물량이 너무 많아서 이거를 택배 기사님들이 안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것도 몰랐어요. 그래서 급하게 또 어제까지 배송을 다 맞추느라고 그랬는데 이거를 이제 어쩔 수 없이 명절 지나고 보내드려야 될 것 같아요. 많이 기다리셨는데 너무 죄송하고, 요거를 여기다가 식재해서 어떤 모습이 되는지를 한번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일단은 저희가 3편에 또 주문을 받으려고 했는데 제가 너무 안일하게 생각한 것 같아서 3편은 주문을 일단은 못 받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식물이 대부분 아마 잘 가셨을 텐데 또 식물이 혹시 레몬이 떨어지거나 하신 분도 한 분 지금 연락이 오셔가지고 그런 분들은 사진을 찍어서 저한테 보내주시고, 화분이 깨지신 분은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시면 그대로 화분은 요걸로 변경해가지고 명절 지나고 저희가 보내드릴게요. 조금 식물은 통풍이 잘 되고 해가 잘 들어온 곳에 두시고 겉에 흙이 마르시면 물 주시고 조금 관리를 해주시면 저희가 이거 되게 잘 쉽게 죽거나 그런 식물이 아니기 때문에 저희가 해서 보내드리고 너무 죄송하기 때문에 저희가 조그만 거 서비스라도 아직 정하진 않았지만 준비해가지고 같이 보내드릴 생각이거든요. 일단 상품이 깨지거나 상태가 안 좋아진 분들부터 먼저 택배를 저희가 발송을 해야 되기 때문에 추후에 상품이 화분이 좀 남거나 이렇게 하신 분들은 그 전에 꼭 받아보고 싶다고 저한테 미리 품절돼서 못 받아보신 분들이 계세요. 그분들 위주로만 해가지고 저희가 택배를 보내드릴 생각입니다. 너무 길었죠. 아무튼 너무너무 죄송하고요. 제가 너무 지금 느낀 게 많고 이거 경험이라고 생각을 하고 다음 준비할 식물은 정말 준비를 완벽하게 해가지고 할 생각이고요. 너무 <laughs> 죄송해요. 저 지금 너무 힘이 빠져가지고 아무튼 너무 죄송합니다. 너무 큰 실수를 저지른 것 같아요. 조금 화가 나셔도 조금 이해해 주시고 제가 다시 꼼꼼하게 싸가지고 다시 명절 지나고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이거를 또 그래도 받아보신 분들이 또 어떤 느낌인지 모르시니까 제가 간단하게 1편, 2편에서 설명했지만 느낌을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화분이 저는 나름대로 예쁜 걸 가져왔지만 또 보시면 생각보다 안 예쁘다고 하실 수가 있어요. 모든 식물은 다 본인이 느끼는 게 또 다 다를 수가 있고 제가 보는 게 또 다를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 같은 경우에도 지금 옆에서 보면 이렇게 한쪽으로 눕혀져 있잖아요. 얘가 식물이 되게 안 이쁘다 하실 수도 있는데 이거를 오면은 요렇게 심으시면 돼요. 반듯하게. 반듯하게 심으시고 수형을 옆으로 좀 벌려서 잡아주시면 되게 예쁜 식물이 되거든요. 그래서 모든 식물이 완벽하게 좌우 대칭이 돼서 예쁜 식물만 있지가 않고 그런 애들을 찾기가 어렵기 때문에 일단 요걸로 저희가 하나 보여드려 볼게요. 마사를 한 2cm 정도 넣고요. 그 다음에 상토 저희가 용토 보내드린 걸 살짝 넣으시고 빼가지고 보면 이렇게 돼 있거든요. 요거는 일단은 저희가 잎 따는 거랑은 1, 2편에서 영상 보내드렸어요. 최대한 처지고 상태 안 좋고 너무 밀집돼 있는 잎을 좀 정리를 해주세요. 시간 관계상 제가 요만큼만 정리할게요. 조금 더 하셔야 돼요. 하시고 지금 수형 보시면 레몬이 뒤에 있잖아요. 앞에가 이쁘겠죠. 그래서 요렇게 분재철사로 감아줄 거고요. 요것도 살짝 보이게 요렇게 하면 되게 이쁘겠죠. 잎에 가려져 있으면 잎을 따주세요. 레몬이 보여야 돼 예뻐요. 햇볕에 너무 가려지기 때문에 잎을 따주세요. 요렇게 해서 식재를 해볼게요. 그래서 요거는 그대로 넣으시면 안 되고 잎을 많이 정리를 했기 때문에 3분의 1 정도나 3분의 1 이상은 좀 털어주셔야 돼요. 털어서 아래를 좀 털어주세요. 요만큼 살살 털어가지고 여기다가 식재를 할 건데 요렇게 식재하면 너무 누워있으니까 약간 요렇게 식재하면 되겠죠. 식물 모양에 따라서 모양을 조금씩 앞쪽으로 맞춰서 식재를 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요렇게 있지만 요렇게 심으면 되게 예뻐요, 모습이. 요렇게 해서 나머지 부분을 흙으로 채워주세요. 그리고 저희가 1, 2편에서 말했다시피 요거 앤틱 토분은 이렇게 치면은 가루가 날려요. 손에 묻거든요. 근데 모든 앤틱 토분은 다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불량이 아니고 원래 요래요. 그래서 물을 주시면 조금 덜하고요. 우리가 뭐 계속 식물을 옮기고 뭐 하실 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옆에 비어있는 곳은 이렇게 한번 꾹 눌러서 좀 잡아주셔야 돼요. 저희가 1편에서 말했다시피 나무 막대기나 젓가락을 이용해서 옆에를 조금 더 다져주세요. 이렇게 하셔가지고 앞에서 볼게요. 보면은 이렇게 마감을 하시면 돼요. 마사로 해주시고 저희가 돌 같이 드리거든요. 그거 얹어가지고 마사로 마감해 주시면 되고, 여기는 살짝 벌려볼게요. 지금 요 두 개만 살짝 벌리면 되게 예뻐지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생각하시고 이렇게 넣어서 한쪽을 먼저 감을게요. 이거는 위험하니까 한번 감아주시고요. 이제 수형이 다 다르기 때문에 본인들의 그 수형 상태에 따라서 감아야 될 부분이 있고 안 감아도 될 부분이 있고요. 조금 내가 요건 잘 모르겠다 하시면 그대로 보셔도 돼요. 그렇게 뭐 수형이 엄청 이상한 애는 없을 것 같아요. 조금 내가 연습 삼아 한번 해보겠다 하시면 조그만 가지부터라도 하나 정도라도 한번 해가지고 맞춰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를 살짝 요 느낌으로 벌려주시고 여기도 살짝 벌려주세요. 이게 요렇게 했을 때 내년에 여기가 꽃이 다 피거나 하면 햇볕을 더 잘 받겠죠. 그래서 모든 과일 나무는 약간 옆으로 벌려서 키우는 식물들이 더 열매가 더 좋거든요. 내가 시간이 되면 뭐 요거까지 한번 하겠다 하면 여기를 감아가지고 얘도 요렇게 살짝 만들어 주시면 좋아요. 돌 하나 이렇게 얹어서 같이 해주셔도 되고요. 이 화분은 물이 닿아도 이게 겉으로 배어나오지 않아서 이 색깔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이 화분이 진짜 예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너무 예쁘죠. 여기서 물 주시면 되고요. 깨지거나 문제가 생기신 분들은 이 화분으로 저희가 보내드릴 예정이고요. 이것도 수량이 많지가 않아서 일단은 사진 또 한번 찍어서 보내드릴게요.